네, 안녕하세요. 아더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멀티 등반을 갈 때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게 뭘까요? 아마도 이제 캠을 가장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안전에 직결되는 것이 이렇게 캠이다 보니까 캠을 어떤 거를 어떻게 챙겨 가야 될지 늘 이게 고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물론 뭐 자기가 이렇게 다녔던 길이라면은 그 캠이 이렇게 딱 어느 호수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그걸 잘 알 수 있겠지만, 온사이트라든가 내가 그 길을 이렇게 잘 정보가 없는 경우에는 참 난감할 때가 이렇게 많은데요. 제가 받는 질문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장님, 캠을 어느 길을 가려고 하는데 그 캠을 어떻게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 이렇게 문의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종종 있어요. 자신이 뭐 블로그라든가 그 길을 검색을 해보죠. 물론 검색을 해가지고 어느 길에 어떤 캠이 몇 개가 들어가는지 이런 걸 다 검색을 해보지만, 그래도 뭐라 그럴까, 조금 더 이렇게 안전을 기하기 위해서 지인들한테 이제 그 길을 다녀왔던 분들한테 이제 전화로 물어보거나 이제 해가지고 그 정보를 이렇게 알려고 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다치는 분들이, 선등자들이 꽤 많이 다치는 부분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자기가 블로그에 검색을 했는데, 캠이 0.75, 1호, 2호, 3호 이렇게 들어간다. 그래서 자기는 4개를 갖고 갔다. 이렇게 블로그에 이렇게 딱 올렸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도 그 4개만 딱 가져간 거예요. 근데 가서 보니까 이게 4, 5 빼고는 한 세트가 다 있어야 되는 그런 길이었다는 거죠. 이게 뭐 물론 사람의 이렇게 등반 능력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사람들이 블로그라든가 이렇게 뭐 검색을 해보고 그 캠이 몇 개 들어간다 그러면 그것만 딱 가져가시는 분들이 나중에 보면 꼭 크게 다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좀 안타깝기도 한데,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뭐 선등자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잖아요. 특히 원정 같은 거 갈 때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문리대를 가기로 했다. 그래서 문리대에 맞게끔 딱 캠을 가지고 간 거예요. 예를 들어. 근데 딱 가보니까는 1착이 아니야. 앞에 7명 있어. 아직 선등자 출발도 안 했어. 그런 경우에는 다시 원정이라는 거는 서울로 올라와야 되는 그 차 시간이라든가 그 스케줄이 빡빡한데, 그거를 또, 거기 계속 기다려 가지고 뭐 우리가 서울에서 인수선이 가듯이 2착으로 간다, 이럴 수가 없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러면은 본인이 다른 길을 어디를 가더라도 캠이라든가 이런 모든 장비가 다 있어야지 다른 길도 갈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떠한 A라는 길을 가는데 거기는 4, 5캠이 필요가 없어. 그래갖고 자기는 3호까지만 갖고 갔는데 거기 길에 가다 보니까 1착이 안 돼. 그러면 이 다른 길을 또 가려고 하는데 거기는 4, 5, 5캠이 있어야 돼. 예를 들어 그런 경우에 뭐 원정인데 다시 올 수는 없고 이렇게 무모하게 등반을 하다가 추락을 해가지고 크게 다치신 분들이 제가 종종 들었어요. 그래서 선등자의 기본은 어느 길을 가든지 다 가능할 수 있게끔 장비를 구비해서 가야 된다. 자, 그게 원칙이고, 그리고 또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블로그에 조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0.75, 1호, 2호, 3호만 들어간다. 그래갖고 4개만 딱 갖고 갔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어쨌든 간에 사람마다 다 실력 등반의 차이가 있고 여러 가지 그 변수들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뭐 사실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675와 꼭 그렇게 필요한 게가 많이 쓰지 않는 거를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한 세트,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0.75 1호는 백업으로 늘 한 세트에다가 0.75하고 1호는 늘 가져가야 된다. 그래야지 설사 안 쓴다 하더라도 그렇게 가져가야지 멘탈도 정리가 되고 어느 길을 가더라도 마음 편안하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어젠가 그젠가 제가 그 유튜브를 보다가 프리 솔로 그 알렉스 호놀드하고 지미 누구라는 어떤 두 분이 이렇게 등반을 하면서 다큐멘터리식으로 서로 대화하는 그런 이제 자막이 이렇게 나와서 그걸 보면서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그 지미라는 분이 알렉스 호놀드한테 하는 말이 프리 솔로를 말리는 거죠. 본인은 아버지가 절대 프리 솔로를 하지 말라 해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지미라는 사람도 엘캐피탈에서 최고 난이도, 우리나라 인수로 따지면 예를 들어 빌라길 같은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최고 난이도 길을 딱 두 명이서 자일 하나로만 딱 해가지고 완등을 했었던 그 최초 기록을 깼던 사람이에요. 그 정도로 등반 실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프리 솔로를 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이분은 그 친한 알렉스가 프리 솔로를 하다가 이렇게 다치거나 죽을까봐 그거를 이제 경계해서 이제 조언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는 말이 프리 솔로를 해서 안 죽은 사람이 없다. 절대 프리 솔로를 좀 이렇게 하지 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만 본인의 어떠한 가치관이라든가 이렇게 있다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 짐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이제 그 의견을 이야기했을 뿐이고, 그러면서 그거를 얘기를 하다가 거기에 프로가 뭐가 나오냐면 그 알렉스 호놀로를 그 법의학 그 뭐랄까 의사들이 뇌를 한번 구조를 찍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 알렉스가 자신도 궁금하니까 자신의 뇌가 멀쩡한지 자신도 궁금하니까 그거를 이제 찍은 거죠. 찍었는데 놀라운 사실이 거기 밝혀졌어요. 그게 뭐냐면 그 알렉스 MRI를 찍으면서 여러 가지 영상을 이렇게 그 무서운 영상, 이런 공포의 영상을 보여주는데, 그 보여줄 때 일반인들은 그 편도체가 두려움을 담당하는 그 편도체인가 그게 이렇게 활성화가 막 되는데 알렉스는 그게 활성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검사 결과를 하면서 알렉스하고 그 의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의 뇌가 그 편도체가 그 두려움을 담당하는 그게 반응하지 않는다. 뭐 아예 반응하지 않는다기보다도 거의 반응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그 알렉스가 그러더라고. 내 뇌가 정상이 아니냐, <laughs> 정상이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봤는데, 제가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자, 우리가 어떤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잘 하시는 분들 이렇게 영상을 보면 캠 없이 뭐 7, 8m 막 10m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어떨까요? 나는 거기 갈 때 캠을 한 3개 치고 가는데 저 사람 하나도 안 치고 가. 그러니까 나도 캠을 숫자를 줄여야 되겠다. 이런 이상한 뭐랄까요? 그 생각 때문에 그 캠을 안 치고 가다가 추락해가지고 크게 다치는 경우들이 있죠. 자, 그러면은, 자, 그 알렉스가 이 태어날 때부터인지 아니면은 뭐 선천, 그 자라면서 등반을 하면서 그 편도체의 두려움을 담당하는 그 기능이 무뎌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사람은 뇌가 일반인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캠 없이 7, 8m, 10m 가서 추락을 하면 거의 30m, 한 20, 30m 떨어지지 않겠어요? 자 늘어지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다치고, 그러면 한 번 순간적으로 죽을 수도 있고 뭐 막말로 식물인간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게 일반 사람들이 우리같이 일반인들이 공포심을 극도로 가질 만큼 그 사람은 뇌 자체가 그렇게 우리하고 다른 거예요. 근데 그 다른 사람을 내가 흉내내거나 나도 그렇게 해야지 어떤 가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캠을 생략하거나 뭐 줄이거나 했을 때 얼마나 그게 무모한 짓이냐 이거죠. 더 쉽게 얘기하면 정상인이 아닌 사람을 정상인이 따라가려고 하다가 그러다가 죽는다는 거죠.
물론 캠을 뭐 10m, 뭐 10몇 메다 이렇게 안 치고 가는 사람들의 뇌를 다 제가 찍어본 건 아니죠. 하지만 대표적으로 그 알렉스 그 뇌를 검사했고, 그러면서 이제 그 대화를 하고 의사진들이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프리 솔로 하는 사람들의 뇌를 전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찍어보고 연구를 한 거예요. 근데 하나같이 그 편도체에서 두려움을 담당하는 그것들이 일반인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저 사람은 겁이 없어 이런 것을 무언가 그 사람이 어떤 그 가치 기준을 더 높이는 게 아니라 그 겁이 없다는 말은 인체적으로 한마디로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인체적으로 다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과감하게 등반을 해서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그런 것에 가치를 두는 사람은 그렇게 하다가 죽는다 하더라도 그걸 감수하겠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다 하더라도 그거는 결국은 자신의 에고를 넘어서는 거밖에 더 되겠어요? 그게 그렇게 자신의 생명과 그렇게 가치가 그렇게 있는가, 이거에 따라서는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어쨌든 저는 등반이 그래요. 그러면 뭐 당신은 암벽 등반을 왜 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는 그냥 뭐 바로 얘기를 하죠. 저는 암벽 등반을 하는 이유가 100% 몰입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고, 그 몰입 속에서 자신의 그 어떠한 뭐랄까요, 나의 한계를 넘어서는, 근데 그 나의 한계라는 게 나 자신과의 한계지 다른 사람을 대상을 놓고 저 사람은 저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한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뭐 교육할 때도 그렇지만은 등반의 가치는 내가 10A를 하는데 10B를 못 갔는데 10B를 넘어서는 거, 그 자신이 만족하는 등반이면 그거는 최고다. 남들이 12를 하든 13을 하든 그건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그 사람들도 그만큼 시간을 투자해서 자신이 그만큼 노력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지 선천적으로 그렇게 타고난 사람은 아닌 거란 거죠. 누구든지 다 초보가 있는 거고, 누구든지 그 사람들 같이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그렇게 열심히 한다면은 그렇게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물론 선천적으로 타고나고 신체 조건이 타고나고, 우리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통뼈야 쟤는. 그러니까 이 뼈 자체가 타고나가지고 완력이 상당한 사람들이 있죠. 어느 계통이든지. 그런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고수라고 하고, 그런 사람들은 진짜 특화된 사람들이에요. 몇몇 되지 않나. 근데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그 특화된 사람을 쫓아가려고 하다가 어떻게 되나요?
크게 부상을 입거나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관념이고 또 저의 생각이고 그런 거지, 뭐 제 생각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맞다 이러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마다 그 가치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시청자분들이 그 뭐랄까 자신의 가치관대로 살면 되겠지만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인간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조금 아까 얘기하려는 그 본질은 뭐냐면, 우리가 캠을 치고 어떤 크랙이라든가 이런 등반을 하는데 그것들이 나는 나의 한계를 넘어서는 게 두 개야. 근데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은 하나도 안 치고 가. 그러니까 나도 뭔가 열등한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하나도 안 치고 가야지. 이러다가 죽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정상이 아닐 수가 있어요. 이 뇌 구조가. 그 알렉스 호놀드 같이. 근데 내가 그 비정상인, 뭐 비정상이라고 그러니까 뭐 폄훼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타고난 그 사람의 어떠한 능력을 그렇게 타고나지 못한 사람이 쫓아가려고 하다가는 큰 사고가 난다. 이러기 때문에 늘 등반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자신의 한계를 그냥 자기 자신과의 어떠한 그 뭐랄까요, 에고를 넘어선다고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마음의 선을 넘어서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기가 만족한 등반이면 최고의 등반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안전하게 캠은 2m에 최소 2m에 하나씩은 치고 가야 된다. 예. 외국의 동영상 같은 것도 이렇게 보시면 알지만 그렇게 캠을 아예 그러면 프리 솔로를 나가든가 아니면 이제 뭐 캠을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치고 가는 것들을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있죠. 예. 하지만 뭐 누구든지 등반 스타일이 다 다르고 자신의 가치관이 다 다르겠지만 다르기 때문에 그런 어떤 프리 솔로는 프리 솔로를 하시는 분의 그 가치관을 인정해주고 그것도 존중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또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캠을 안 치고 등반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또 그런 분대로 인정을 해주고, 예, 그런 분들은 그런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내가 그거를 뭐 똑같이 나도 저 사람한테 저 사람 같이 못하면 열등하다 이런 생각은 위험한 생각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뭐라 그럴까, 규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룰, 그 룰을 지켜서 2m에 하나씩 캠을 딱딱 치고 가고, 그리고 백업도 확실하게 해서 늘 언제 어디서 등반을 하시든지 안전 등반 되시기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